성경 1독 168일 차 10편 79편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왔어 주의 성전을 털어 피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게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나 그들을 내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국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극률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 주소서. 가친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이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 전하리다 80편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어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페냐민과 은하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망군의 하나님 이와여 주의 백성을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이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 나이다. 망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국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혔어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넌쿠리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땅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 짐승들이 몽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여 이 구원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보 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줄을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뱀을 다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꽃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망군의 하나님 이호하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81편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 질지어다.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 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윤례요. 야곱의 하나님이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국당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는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를 리높게 하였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내게 응답하며 머리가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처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여와 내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무이대로 행하게 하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요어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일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82편 하나님은신들의 모임 가운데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에 재판하시느니라. 너희가 불공평한 판단을 하며, 악인이 낫 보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셀라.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공핍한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이 손에서 건질 지니라 하시는 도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리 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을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하나님이여 일어났다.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83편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어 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아수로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셀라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셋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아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같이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이 하소서 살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은 불길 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8 4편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공정을 상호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친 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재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복음 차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죽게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쉬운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셈이 있을 것이며 이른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원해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다 망군의 하나님 유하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길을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소서 주의 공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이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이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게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다 만군의 여호와여 죽게 의지하는 자는. 보기 있나이다. 팔십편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여 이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 하시겠나이까, 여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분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이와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리니, 무르크의 백성, 그의 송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 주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를리이다. 인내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소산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보도다. 여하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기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따그리로다. 86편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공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좋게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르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좋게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호하심입니다요와여나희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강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죽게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어오며 주의 행하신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다. 보르 주는 위대하사 귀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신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여, 이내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내 영혼을 깊은 수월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그만한 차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서 싸우며, 자기 앞에 줄을 두지 아니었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극률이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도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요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 하오리니, 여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신이다 아멘.